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6월 평가원 시험 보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게 예상보다 수학뿐만이 아니라 국어, 영어의 난이도도 좀 어려웠다고 이렇게 뉴스에서 나오고, 실제 이제 선생님이 출강하는 재수학원의 학생들 얘기 들어보면 영어 같은 경우도 역대급으로 어려웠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수학도 그렇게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본인이 공부를 했는데 배신감을 좀 느꼈다는 학생들도 좀 있었고, 좀 어렵게 느꼈다는 학생들도 좀 있었거든요. 근데 6월 평가원은 제가 3월 교육청 해설 강의 드릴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중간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지금 11월에 보는 수능, 그거에 내가 지금 중간 어느 정도까지 공부를 좀 했는지, 그리고 지금 내가 어느 과정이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를 좀 확인해 보고, 그거를 가지고 향후에 공부하는 방향성을 찾기 위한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험을 잘 본 학생들은 이거에 맞춰서 탄력을 좀 받아서 더더욱 공부를 좀 열심히 하셔야 되고, 이제 더운 여름이 시작하면 좀 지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탄력 받아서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금 못 본 학생들은 당연히 이제 내가 뭘 몰라서 틀렸는지를 꼭 확인해 보시면서 반성도 해보고, 그러면서 내가 이제 공부의 방향성을 아, 이렇게 잡아야겠구나. 그래서 9월 평가원에서는 더욱 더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고생하신 만큼 분명히 시험을 잘 받건 못 받건 분명히 그의 성과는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해설 강의를 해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이제 시험이 어땠으며, 그리고 이제 어디에 부분에서의 중점을 둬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간단히 총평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과목 배분입니다. 요즘에는 철저하게 이 과목 배분을 좀 맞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6월 평가원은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시험 범위가 전범위가 아니었지만 공통 과목은 전범위였죠. 그래서 항상 교육청 모의고사도 마찬가지고요. 11문제씩 문제를 출제하고요. 배점까지도 정확하게 맞춥니다. 그래서 74점의 배점에 수원수투를 37시험씩 딱 가져가서 이제 배분을 하고요. 문제의 어떻게 보면 위치는 좀 랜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보통은 지수로그 쪽이랑 수열 쪽, 이쪽이 보통 네 문제가 좀 많이 나오고요. 삼각함수 쪽은 세 문제, 네 문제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이 좀 생기죠. 그리고 수투 같은 경우도 보시면 함수의 극한 연속은 내용이 많지 않아서 이쪽 파트는 보통 두 문제 출제를 하고요. 2024학년도, 그러니까 작년 6월 평가원 같은 경우에서는 미분법이 6문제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미분법이 5문제, 적분법이 4문제 이렇게 출제가 돼서 11문제 배분을 잘 맞췄다라는 거 여러분 좀 보시면 될 거고요. 번호별로, 그 다음에 점수대별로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거 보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선택 과목입니다. 선택 과목은 시험 범위가 마지막에 빠졌어요. 뭐 확률 통계 학생들은 통계가 빠졌고요. 그 다음에 미적분 학생들은 적분법이 빠졌고 기하는 공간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아마 본인이 마지막 챕터, 뭐 통계, 그 다음에 뭐 적분법, 공간이 좀 강했던 학생들은 요번 시험이 좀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지엽적인 파트여서 조금 어렵게 느꼈을 수도 있을 거거든요. 그래도 수원수투에 비해서는 선택 과목이 어떻게 보면 조금은 평이하게 출제가 됐습니다. 아마 평가원이 작년 수능 같은 경우에 100점을 맞았을 때 표점의 편차가 많이 벌어졌잖아요. 그래서 뭐 미적분 100점이랑 확통 100점 같은 경우는 거의 11, 2점 차이가 났을 정도로 많이 벌어져서 그거에 대한 신경을 좀 많이 쓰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확통 같은 경우는 뭐 선택 과목에서 28번 같은 경우 뭐 직접 이제 세워나가는 풀이법 이런 경우들이 좀 어렵게 출제가 됐었고, 미적 기하도 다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트렌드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28번 문제의 난이도가 좀 어렵고요. 대신 29번 문제의 난이도가 좀 쉬운 그런 이제 추세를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문제를 풀면서 앞에서 막혔다라고 해서 거기서 낑낑대지 말고요. 모르면 바로 패스하고 뒤에 거 풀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풀 수 있는 문제 푸시고 다시 앞으로 돌아오는 전략을 짜는 게 좋을 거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아직 공부가 다 완성이 안 된 친구들은 조금 어려웠을 수 있는 선택 과목이었지만 범위가 좀 좁아서 조금 지엽적인 문제들도 많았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8문제가 뭐 보다시피 쭉 자기 파트에서 잘 배분돼서 뭐 4문제, 4문제, 뭐 3문제, 4문제, 5문제 이렇게 출제가 됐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뭐 6월 평가원이 어땠냐예요. 우선 첫 번째는 EBS 연계입니다. 그러니까 EBS 연계가 이거 말고 쉬운 뭐 3번, 4번 뭐 이런 문제들도 연계되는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뭐 이제 그런 것들은 연계가 됐다 안 됐다를 모르셔도 크게 문제가 없는데, 지금 수원 같은 경우는 10번 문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을 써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문제가 거의 비슷한 문제가 수능특강에 유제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18번 같은 경우도 뭐 3점짜리 문제지만 기본적으로 시그마 문제에 대한 해석이 숫자만 바꿔서 문제를 출제한 게 있어서 선생님이 적어놨고요. 20번 같은 경우는 뭐 아주 딱 보면 이거 완전히 똑같네 라고 하는 생각이 든 문제 중에 하나였을 겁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중요한 건 제가 밑에다가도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집합 표현이 들어가서 학생들이 약간 머뭇거렸던 문제 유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레벨 3에 있었던 문제의 삼각함수의 그래프 문제를 그대로 갖다가 옮겨놓은 문제였다. 근데 훨씬 더 잘 만든 문제였습니다. 집합 표현을 사용해서 학생들한테 확실한 변별력을 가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게 여기에 딱 출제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수투 같은 경우는 뭐 13번 같은 어떻게 보면 적분 문제죠. 적분 문제가 거의 그림은 크게 문제가 없었죠. 숫자만 바꿔서 문제가 출제됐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9번은 속도, 그 다음에 가속도 문제, 이제 이동거리, 그 다음에 위치의 변화량 문제였는데 이 문제도 그래프가 조금 변형됐을 뿐 숫자가 바뀌어서 문제 출제되는 거 외에는 거의 흡사한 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라서 EBS의 연계를 체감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기출 열심히 푸셔야 되는데 EBS도 열심히 푸셔야 되고요. 수능 완성 이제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수능 완성은 9월 평가에 연계될 거고 그 연계된 총 내용들이 수능에 연계될 테니까 수능 특강 틀린 거 꼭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수능 완성 문제도 여러분들이 꼭 풀어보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EBS 문제의 퀄리티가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N제를 풀어나가는 방식보다는 기출, 그 다음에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이렇게 여러분들이 준비해 나가시는 것도 아주 좋은 공부법 중에 하나가 될 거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고등수학과의 연계예요. 그러니까 고등수학과의 연계인데 지금 여기서 이제 20번이 또 들어가 있었던 게 아까 말씀드렸던 거죠. 그러니까 14, 15번은 뭐의 문제냐? 14번은 그냥 2차 부등식에 어떻게 보면 공통 범위를 찾아나가는 문제로 지수록을 이용했지만 실제 마지막 문제는 2차 부등식을 풀어나가는 해석이었고요. 그 다음에 15번은 뭐의 문제죠? 대칭축에 따라서 변화되는, 어떻게 보면 우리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뭐 한판 대결 문제, 안 그러면 근의 분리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 판별에 관련된 해석들이 15번의 문제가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20번 같은 경우는 집합 표현에 대한 해석, 그 다음에 21번도 집합 표현에 대한 실근 해석, 이런 것들을 문제를 출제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수업하면서 계속 강조했던 내용이긴 해요. 그러니까는 아주 고난도의 문제를 출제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당연히 이번에도 아주 고난도의 문제를 출제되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변별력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수학적인 용어를 많이 사용해야 돼요. 그거의 대표적인 게 집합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집합 표현에 대한 해석들이 이번에도 당연히 두세 문제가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고등수학과의 연결고리가 꽤 많이 나온다는 것도 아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뭐 고등학교 수학을 그럼 지금 당장 모두 다 해야 되느냐? 그건 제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고등수학은 꼭 나오는 파트들이 있었고, 제가 수업 때도 항상 강조했던 2차 함수에 대한 해석, 2차 방정식, 부등식에 대한 해석을 가장 많이 물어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또 강조하지만 집합 표현에 관련된 해석들은 꼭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뭐 상대적이겠지만 뭐 가장 중요한 건 이걸 겁니다.
6월 평가원의 요번에 난이도가 과연 어땠을 거냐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단순 비교할 수는 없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를 본다면 2024학년도 수능, 그러니까 작년 수능이었죠. 작년 수능과 거의 비슷한 난이도의 수준, 그 다음에 2024학년도 작년 6월 평가원과 난이도는 비슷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난이도가 비슷했지만 올해 6월 평가원은 고난도의 문제는 없었어요. 근데 계산이 좀 오래 걸리는 문제들, 뭐 12번 같은 문제들이라든가 계산의 문제들이 좀 있어서 시간의 압박감을 느꼈을 거고, 그 시간의 압박감에 의해서 본인의 실력 발휘를 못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훈련을 통해서 계산 능력도 키우셔야 되고 하는 것들 때문에 올해 6월 평가 문제가 조금 더 어떻게 보면 더 잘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확실하게 공부한 친구들한테는 고득점을 가게 만들고, 그 다음에 준비가 안 되는 친구들한테는 약간의 실수와 그 다음에 시간의 압박을 느끼게 하는 문제라서 난이도는 비슷했지만 전체적인 문제에서 킬러급 문제, 그러니까 고난도 문제는 빠졌고, 그리고 전체적인 난이도를 좀 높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뭐 9월 평가원, 작년 9월 평가원의 난이도가 좀 평이했었기 때문에 작년 9월 평가원보다는 조금 더 어려웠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예상 등급 컷이 이제 조금 조금씩 뜨고 있거든요. 뜨고 있는데 뭐 작년 6월 평가원하고 비슷한 정도의 어떻게 보면 등급 컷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 지금 보면. 그래서 난이도도 비슷하게 느껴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들 총평을 좀 마칠게요. 마치고요. 뭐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말씀드린 게 뭐예요? EBS 연계, 그 다음에 고등수학과의 연계, 이런 것들에 대한 준비를 좀 철저히 하시고, 남은 기간 아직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방학 때, 그리고 이제 뭐 기말고사도 좀 있을 거예요. 지금 이제 N수생들 빼고는 고3들은 기말고사가 좀 다가오긴 하겠지만, 뭐 기말고사 끝나고 난 이후에 뭐 하루 정도 하루 이틀 정도 노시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또 수능의 준비로 들어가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뭐가 약한지, 그리고 본인의 취약 파트가 뭔지를 꼭 파악하시고, 그리고 그거를 9월 평가에서는 절대로 다시 한번 실수하지 않고 다시 한번 반복하지 않고 꼭 극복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이제 저는 해설 강의 때 여러분들한테 또 한 문제 한 문제 설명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